106번 x에 대한 3차식 fx라고 하는 것이 주어져 있어요. 자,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야만 이게 수렴값이 존재한다. 그래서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갈 거다. f0이라는 것은 0일 거다. 자, 이것도 0으로 가네요. 여기도 0으로 가야 되겠죠? f의 1이라는 것도 0이 될 거다. 그럼 fx를 뭐라고 쓸 수 있을까? 3차식이니까 0 넣었을 때 0일에 x란 인수를 가지고 있다. 1 넣었을 때 0일에 x 빼기 1이라는 인수를 가질 수 있다. 3차식이래요. 그럼 내가 모르는 거 1차식 하나 남았죠? 이렇게 fx를 둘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조건을 다시 적용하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는 약분이 되니까 x 빼기 1에 ax 더하기 b, 그 결과가 2다. 자, 0을 넣자. 마이너스 1 곱하기 b밖에 안 남아서 2다. b는 마이너스 2다. 두 번째 조건에 넣어보자. limit x가 1로 간대요. x 빼기 1 약분. 그럼 x에 ax 더하기 b밖에 안 남아. 그 결과가 마이너스 1이래. 1 적용하면 a 플러스 b인데 마이너스 1이래. b는 마이너스 2잖아. 그래서 a 값은 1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더라. 자, fx가 완성이 됐어요. a가 1, b가 마이너스 2. Fx는 x에 x 빼기 1에 x 빼기 2. 그럼 x 빼기 2, x 빼기 2 약분하면 되죠. 남는 건 x가 2로 갈 때 x에 x 빼기 1만 남더라. 2 적용.